얌전하고 착하고 온순한 편인데
지금부터 너랑 스킨십 연습할 거야.
많이 아픕니다.
강아지 훈련보다는 보호자 훈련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고.
만족도가 백 퍼센트라고.
어, 그래요? 어, 너무 감사하네요.
아, 모르셨나요?
네.
<laughs>
안녕.
너무 예쁘죠? 폼피츠고요. 얌전하고 착하고 이제 온순한 편인데 좀 예민해가지고 분리불안도 좀 있고 그래서 이 프로그램 신청해서 <laughs> 교육을 받고 있었어요. 문만 닫으면 긁으니까 낑낑대.
긁고 막 낑낑거려요. 맞아요.
네.
분리불안이 있다면 현관에서만 연습할 게 아니라 방에서부터 단절되는 연습을 해봐야 돼요.
네.
그러니까 나 혼자 단절돼 있어도 괜찮다는 경험을 여러 번 해봐야 되거든요.
어.
노즈 워크도 좀 알려드리긴 할 거예요. 근데 소복이가 노즈 워크를 많이 해봤다고 하니까 한번 소복이의 실력을 좀 보겠습니다.
네. 네.
간식을 넣는 걸 일단 보여줘야 돼요. 한 번만 가볍게 접어서 줘볼게요. 오, 손을, 옳지! 찾을 땐 칭찬도 해주세요.
아이고 잘했다.
아이, 잘했네! 오, 굉장히 잘해요. 바로 손을 쓰네요. 손을 잘 쓰는 친구들이 머리가 좀 좋아요.
네.
어, 우리 소복이 머리 좋아요.
어. 와, 세게만 접어도 저렇게 힘들어하는구나.
맞아요. 난이도가 점점 올라가요.
와우.
그렇지!
아이고 잘했다.
잘했어! 다음에는 간식을요, 집안에다 여기저기 설치를 하는 거예요.
아.
보여줘야 돼요. 힌트는 줘야 돼요.
네.
기다리게 해주세요.
기다려.
소복아, 기다려.
너무 기다려.
외워.
기다려.
소복아, 이거 기억해야 되는 거야. 알았지?
따라.
옳지!
아이고 잘했다.
둘, 세 개! 그렇지!
혼자.
네 개! 잘했어! 마지막 한 개 어딨어? 너무 헤맨다 라고 하면 놀이가 영원히 끝나지 않기 때문에 살짝 이 근처만 찝어줘요.
네.
소복아, 여기.
여기 일로.
끝나면 끝이라고 얘기를 해줘야 어, 얘는 이제 끝이 났다라고 생각을 해요.
여기 끝. 이제 끝.
노즈 워크를 왜 연습을 하냐면 소복이처럼 조금 흥분도가 좀 높고 잔짖음이 있고 이런 친구들은 코를 잘 안 써요, 생각보다. 노즈 워크를 해줌으로 인해서 사실 강아지한테 제일 뛰어난 기관은 코이기 때문에 이거를 활성화시켜주면서 생각을 하는 연습을 시켜주는 거예요.
아. 네.
자, 그럼 방에서 이제 좀 연습을 해볼 건데, 자, 여기서 똑같이 방에 설치해 줄 거예요.
어. 네. 네.
기다려. 잘 봐. 보여주셔야 돼요.
네.
어, 너무 헛다리 짚으면 안 되니까. 제가 문 열어줄 건데, 돌아! 계장님 나가실 거고 저도 나갈 거예요. 이렇게 혼자 두세요. 이 방에서만 하는 게 아니라 좀 다양한 방에서 연습하고, 잘하면 거실에서도 연습하고, 당연히 현관 밖으로도 나가보셔야겠죠.
네. 아.
그래서 혼자 있을 때 생각보다 좋아 <laughs> 라고 자꾸 느끼게 해주셔야 돼요.
네.
음.
좋아진 게 초인종 소리 들리면은 현관문 팍팍 치고 나 점프하고 막 그랬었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요즘에는 이제 제가 여기 앞에 있으면은 제 앞으로는 잘 안 나가요.
음.
막 이제 여기서 짖어요. 동물 등록증을 발급해야 돼서 강북구청에 갔는데 구청 직원분이 안내를 해주셨었어요. 변화가 있을까 조금 처음엔 그렇게 생각했었거든요. 근데 한 시간씩 두 번이었는데도 선생님이 말씀해주신 것들 집에서 계속 훈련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확실히 변화가 조금씩 조금씩 느껴지더라고요. 강아지 훈련보다는 진짜 보호자 훈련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고, 소복이를 보면은 너무 귀여워서 쓰다듬고 하고 싶은데 스킨십을 원할 때만 해주라고 하시더라고요. 강아지의 의사도 존중해야 된다라는 걸 배워서 그런 거는 조금 아쉽긴 해요.
막 예뻐하고 싶은데, 그죠? <laughs> 막 이러고 싶. 네.
행동교정 직접 비용 내고 받으면 대략 얼마 정도 내야 돼요?
저렴한 경우에는 십만 원 내외에서 받으실 수 있고, 가격대가 있는 경우에는 십오만 원에서 이십만 원.
다 무료로 지금 진행되고 있잖아요.
네. 네, 그렇죠.
너무 좋은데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좀 이 프로그램에 대해서 간략하게 좀 설명해 주세요.
네. 내 강아지에게 문제 행동이 있거나 또는 문제 행동이 없을 때 신청을 해주셔도 예방 차원에서 너무 좋아요. 유선상으로 일단 간단하게 상담을 진행한 후에 일정을 잡고요. 그 다음에는 제가 이제 직접 찾아가서 첫 번째 교육 때는 주로 이론, 두 번째 수업 때 실습을 위주로 총 이 회의 수업을 한 시간 정도씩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십삼 년 상반기에도 찾아갈개 프로그램을 했는데 만족도가 백 퍼센트라고 들었어요.
네. 네. 어, 그래요? 어, 유튜브나 티비를 보고 하려고 해도 똑같은 개는 한 마리도 없거든요. 결국에는 전문가가 그 개를 보고 진단을 한번 받아보시는 게 굉장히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내 개는 다르니까, 영상에 있는 애들과 다르니까 많이 많이 신청하시고 적극적으로 교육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믿을 만한 훈련사 찾기도 쉽진 않습니다. <laughs> 밀크! 네, 교육 왔어요. 아이고 잘 있죠. 아이고 잘 있죠.
밀크고요. 말티즈고 이제 사 년, 오 년 됐어요. 물고 싸나워가지고 강북구 소식에 나와 있는 거 보고서 교육 받게 됐습니다.
일단은 스킨십부터 연습해볼게요. 처음에는 내 눈앞에 손이 왔다 갔다 내 머리로 넘어가듯이 왔다 갔다 해도 별 반응이 없어야 돼요. 그 다음 단계를 넘어갈 건데 이것도 바로 손바닥으로 진행하지 않아요. 손 등으로 갈 거예요. 밀크야, 이리 오세요. <laughs> 옳지. 다시 먹으면서 나 지금부터 너랑 스킨십 연습할 거야. 그래서 앞가슴 쓰담 쓰담 해주다가 자연스럽게 옆가슴까지 넘어가고요. 이때 강아지 반응을 보셔야 돼요.
이렇게 주지 않고 붙잡은 상태에서 이렇게 해줘요.
주면서 해주셔야 돼요.
주면.
자, 여기서 잘하니까 얼굴로 넘어가고요. 얼굴까지 넘어갔는데 반응이 없고 잘한다 싶으면 자연스럽게 눈곱 떼주는 신용도 좀 해요. 굶었니 밀크야? <laughs> 이렇게 왜 이렇게 잘 먹어? 잘한다 싶으면 엉덩이도 한번 슬쩍, 꼬리도 한번 슬쩍, 손도 한번 슬쩍. 오, 손은 좀 싫어하긴 해요. 옳지, 잘했어. 자, 그럼 보호자님이 한번 해보실 건데 이 간식을 이렇게 저처럼 갉아먹게끔 쥐고 반대손으로 앞가슴부터 터치를 한번 해볼 거예요. 칭찬도 같이 들어갈 거예요.
음, 착해.
옳지, 잘하네.
아!
아, 너무 아파. 주세요, 주세요. 제가 입에 대주고 보호자님이 만지는 연습만 좀 해볼 거예요. 자, 스킨십 들어갈게요. 옳지, 밀크 잘하네. 아빠도 같이 칭찬.
아, 예뻐.
어이, 예뻐. 그렇지.
아, 착해.
아이, 잘하네. 그렇지. 자, 간식 다 먹었어요. 떼세요. 그렇죠. 하루에 두세 번 정도는 연습을 하시고, 입질하는 친구들은 이거 연습할 때 이외에는 안 만지시는 게 좋아요. 입질도 습관이거든요. 하다 보면 쉬워진단 말이에요.
음. 애기 때 안 아프게 물 때 그때 넘겼던 게 참 후회가 돼요.
맞아요.
하더니 이게 틀려져가지고 <laughs> 너무 아픈 거예요.
맞아요. 그래, 밀크 같은 스타일은 고양이랑 비슷하게 키우셔야 돼요. 안 만지고 냅두고 서로 존중하면서 살자.
음, 음, 음.
이렇게.
강북구 소식 거기서 어머니가 보시고서 이런 게 이런 게 있다 해가지고 광클 해가지고 신청했습니다. 산책할 때 많이 달라졌고 밥도 이제는 깨끗하게 먹는 편이 됐어요. 사람들 왔을 때 조금 얌전해진 거? 강아지를 키우면서 물리시는 경우들 많은데 해가 갈수록 정말 강아지들의 힘이 세지기 때문에 저는 어릴 때 교육을 시켜서 물리지 않고 사시는 반려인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이 아픕니다.
<laughs>